눈 감고 기다려.
최고의 보물은 하늘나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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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눈 감아야지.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니, 아빠가
발견하고는 감추어두고
아니, 눈 감으라고. 아,
기뻐하며 돌아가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아다니는 상인과 같다. 그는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돌아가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것을 산다. 또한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물고기를 잡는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면 어부들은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자, 이제 보물을 찾아보세요. 보물 찾아보세요.
좋은 고기는 바구니에 담고 나쁜 물고기는 버린다.
찾아보세요, 보물.
나쁜 고기는 버린다. 세상의 끝도 그렇게 될 것이다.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가려내 활활 타오르는 불 아궁이에 던져넣을 것이다. 거기서 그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을 것이다. 네, 궁금한 걸 알려줄게요. 아궁이 방이나 쏠에
거실에만 있어, 거실에. 거실에만 있다. 방석도 들춰보고.
솥에 불을
예.
떼기 위해.
내기 위해 만든 구멍.
그게 바로 아궁이야.
그게 아궁이에요.
나무를 넣어서 거기 불을 지펴가지고 뜨겁게 만드는 거야.
네, 좋아요, 좋아요, 구독 꾹꾹 다 눌러주세요.
이거 다 한다면서.
안녕, 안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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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필이 사라졌어요.
영어 treasure도 하고.
손 좀 없어져 볼게요. 가져왔어요.
하나 찾았다.
여기도 하고.
몇 개 찾았어, 벌써?
영어 한번 해볼게요.
그쪽 방 하나도 안 들어갔다니까.
그렇죠, 그렇죠, trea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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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easure.
Treasure, treasure, 이게 무슨 뜻인데요? Treasure.
보물.
보물, treasure.
네.
야,
말씀 씨야. 만약 어떤 사람이 밭에 숨겨진 최고의 보물을 발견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다 찾았지?
당연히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샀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래, 세 개씩 있잖아. 자,
주신 최고의 보물이에요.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하늘나라만을 생각하며
자, 자, 일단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요. 또 하늘나라는 그물과 같아요. 좋은 고기는 바구니에 담고 나쁜 고기는 버리는 사람처럼 심판 때에 예수님을 믿는 의인만 들어갈 거예요.
아, 자, 앉아봐.
하나님 나라는 최고의 보물이에요.
아멘.
아멘.
앉아봐.
네.
본서부터. 자,
하나님 나라, 예수님 나라는 무엇을 비유하나요? 그러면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무엇을 비유하셨나요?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무엇에 비유하나요?
아래 그림을 보고 알맞은 제목을 붙여볼게요.
자, 됐어. 야, 일로 와.
비유가 뭘까요?
야, 두 손 모으고 야, 이제 똑같이 나눠.
비유?
아까 원래대로
하늘나라를 이것에 이것이라고 설명했다라는 거야.
원래대로 나눠.
맞아요. 그러니까
누나 거 누나 거.
요것도 비유하셨고 요것도 비유하셨고 요것도 비유하셨는데 어떻게 쓰면 좋을까 생각할게요.
자, 두눈 감고. 자, 야, 여기 이거 글씨 써. 자,
얼굴 좀
보물.
없애봐도 될까요?
아이. 그럼 잠깐 저쪽을 찍어줄까?
본유야, 글씨 써.
본서랑 본유?
이거 하나님, 예수님.
네, 다시 나오게 했어요.
어, 써봐 일단.
어떻게 하면 되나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따라해. 나는 최고의
생각해볼까요?
보물인. 아, 그게 아니잖아. 왜 거기 보냐? 야, 여기잖아. 나는 최고의 보물인 하나님의 뭐냐?
어떻게 쓰면
이걸 쓰라고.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여기 하얀 거에다가 써.
보물.
하나님의
보물.
따라해. 나는 최고의 보물인 하나님의 나라를
오, 글씨가 좀 이상하다 너.
받았어요.
보물 이거야. 보물.
자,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말로 천국이라고 해요. 천국. 하나님 나라.
참나 원.
천국. 자, 우리는 어디 가야 돼요?
잠깐만 이렇게 해보세요.
자, 지옥 가면 돼요, 안 돼요?
지우개 여기만 조금 지워주세요.
지옥 가면 노시한테 쳐맞고 뜨거운 불 속에 영원히 고통 속에 살아요.
어머님, 그런데요. 천국은 왜 한자예요? 하늘 천 땅.
나라고 하늘나라.
그럼, 아니, 영원히 너무너무 죽지도 못하고
우리말로 하면 하늘나라야. 이건 보물이고요. 자, 보물은 보몰이 아니라 보물.
아유, 지옥 가면 큰일 난다, 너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지옥 가면 안 된다. 자, 따라해.
진주.
맞아요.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보물에 비유하셨고 또 값비싼 진주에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진주.
비유하셨고 그리고
저에게 주셔서, 따라해. 저에게 주셔서
모르겠으면 제가 45절 읽어볼게요.
네.
또한 하늘나라는 아주 좋은 진주를 찾아다니는 상인과 같다 라고 하셨어요.
감사해요. 자, 하나님, 구자경, 조수연, 구본아, 구본석, 구본유가 최고의 보물인
그러니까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47절.
마지막에는 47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화보?
또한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물고기를 잡는 그물과 같다.
화보책이 어딨어? 모르겠는데? 안 던졌는데?
아, 맞아요.
자, 따라해. 하나님, 구자경, 조수연, 구본아, 구본석, 구본유가 최고의 보물인 천국을 마음에
아이고, 잘하네.
네, 이제 이걸 하겠습니다.
하늘나라를 구하지 않는 어린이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간직하고 말씀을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네, 다 이어보겠습니다. 맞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누구예요?
1번이요.
기도합니다.
1번이에요?
게임 하는 애요.
아, 그래요.
자, 다 했어, 번역?
게임하는 건 천국을 구하는 친구가 아니지요?
야, 두 손 모으고.
네,
알았어요.
일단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본요?
하나님,
천국을 구하는 친구는 나머지 친구들은 뭐라는
자, 끝났으니까 마치자. 두 손
나머지
거예요?
모으고.
뭐 하는지 읽어보세요.
친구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오픈하겠습니다. 시작.
헌금하기, 성경 읽기, 기도하기.
하늘에 계신 우리
아, 맞아요.
네,
아버지,
보나는 그거 다 해요?
마치겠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네.
헌금하기 해요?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기도하기 해요? 성경 읽기 해요?
성경은 조금 읽긴 해서 5절까지는 외웠어요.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아, 잘했어.
창세기.
<gasps> 한번 해보세요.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었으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빛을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빛을 어둠과 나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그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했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된 첫째 날이었습니다.
와, 그게 5절까지예요?
네.
잘했어요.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최고의 보물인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또 보물찾기? 보물찾기 한번 더 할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른 방에서? 자, 보물찾기 한번 더 해보자.
아멘.
눈 감고 열.
아멘. 잘했어요.